프랑스의 소설가이자 극작가인 사무엘 베케트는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희곡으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고도를 기다리며, 이 작품 여러분도 많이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 작품에는 고도를 기다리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나이 많고 가난한 두 광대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이 나옵니다. 그 두 사람은 고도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고도가 누구인지, 또 언제 올지, 어디로 올지를 모르는 상태로 고도를 기다립니다. 연극은 내내 그 사람들의 기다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두 사람은 기다리면서 많은 일을 합니다. 장난도 치고 운동도 하고 서로 질문도 하고 욕도 하고 그러면서 기다립니다. 그러면서 기다림에 지쳐갑니다. 두 사람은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두 사람의 노력은 매우 처절합니다. 지루하기도 하고 초조하기도 하고 그래서 낭패를 보기도 하고 어쨌든 기다림으로 그들의 생활은 반복되지만 그래도 그들은 고도를 기다립니다. 그렇게 그 사람들이 고도를 기다리는 시간이 자그마치 50년입니다. 심부름하는 소년이 나타나서 오늘은 못 오십니다. 내일은 오십니다. 이 말만 전할 뿐 고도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무엘 베케트의 이 작품은 매우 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서 사람들을 사색으로 초대하게 됩니다. 이 작품을 접하고 나면 사람들은 도대체 이 영화에서 고도는 무엇일까, 누구일까 생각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자신 역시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처럼 정체 모를 고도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무언가를 기다리며 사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여전히 아름다운 것은 무언가 기다리는 것이 아직은 뭔가 기다릴 수 있기 때문이고, 또 삶이 힘들다는 것은 기다림이 길어지고 그 기다림의 내용이 성취되지 않아서 힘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 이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무엇을 기다리며 살고 있을까요? 학생들은 방학을 기다릴 겁니다. 직장인들은 휴가를 기다릴 겁니다. 또 경제인들은, 상인들은 경기가 풀리길 기다릴 것이고, 사회 부조리로 아파봤던 사람들은 공평한 세상을 기다릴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원하는 것이 오면 그 다음에 또 무엇을 기다릴까요?
학생들은 또다시 방학을 기다릴 거고, 직장인들은 좀 더 화려한 휴가를 기다릴 것이고, 경제인들은 좀 더 풍요로운 것을 기다릴 것이고, 직장인들은 좀 더 안정되고 풍요로운 직장을, 좀 더 큰 성공을, 그리고 또 좀 더 공평한 세상을 기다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2017년 마지막 주일이자 마지막 날입니다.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는 것이 있는가 하면 나는 기다리지 않았는데 어느새 내 곁에 와 있는 것들도 사실 있습니다. 우리에게 시간 끝에 붙이는 마지막이라는 단어, 생각보다 우리가 기다리지 않아도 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이라는 단어 앞에서 이렇게 옷깃을 때때로 여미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이라는 말 앞에서는 자신을 겸비하게 합니다. 마지막이니까 잘해야지, 다시 오지 않을 텐데. 심지어는 경건해지기까지 합니다. 마지막이라는 단어 앞에서 우리는 비로소 영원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큰 줄기의 기다림이 있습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책입니다. 또 신약은 오신 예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신약은 이어서 부활 승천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계시록의 마지막이면서 신약의 마지막이고 또 성경 전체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도 요한이 나이 들어 밧모섬에 유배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계시를 주셨고 그는 그것을 편지로 기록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계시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모든 시대, 모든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은 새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시고 새 예루살렘을 보여주신 후에 오늘 마지막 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은 계시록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22장에서만 해도 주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는 말씀을 세 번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고도 22장 7절 주보 안에 실어놨습니다. 우리 22장 7절 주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어서 22장 12절에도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 계시록 마지막 절에서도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앞에 여러분은 뭐라 답하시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답해야 하는지를 직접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예수의 다시 오심은 다른 말로 하면 종말입니다. 예수의 다시 오심과 세상의 종말은 같은 말일 수 있습니다. 예수가 오심으로 우리가 사는 이 땅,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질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예수께서 속히 오신다는 말씀에 자신들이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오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기도 중에 하나가 짧은 기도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이것은 아람어입니다. 주님 오소서라는 뜻인데 주님을 나타내는 마라와 오다라는 뜻 아타가 합쳐져서 마라나타, 주님 오시옵소서. 초대교회 교우들의 짧은 기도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이 마라나타 기도를 하면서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종말론적인 삶, 다시 말해 매일매일 종말을 대비하며 예수의 다시 오심을 대비하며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속히 오신다고 말씀하신 주님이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 오시지를 않으십니다. 속히 오신다는 그분의 오심이 왜 이렇게 더딘 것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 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답해 줍니다. 베드로 후서 3장 8절과 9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clears throat> 오래 참으사 아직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예, 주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 창조주 하나님의 시간과 피조물인 우리의 시간, 유한자인 우리의 시간은 다르다는 것, 그걸 알려주시고 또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기를 기다리시기에, 그래서 오래 참으시기에 아직까지 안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아직 안 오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다시 오심, 세상의 종말은 우리 생각보다 더디 올지 모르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하나는 우리의 개인의 종말은 생각보다 빨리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의 종말은 하나님 외에는 그 시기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종말은 그보다 훨씬 빨리 기다리지 않아도 어느새 우리 곁에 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의 오심, 세상의 종말을 우리 때에 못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의 종말은 반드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매년 성탄절 앞서 4주간을 대림절로 지킵니다. 우리도 12월 4주를 대림절로 지켰습니다. 대림절은 처음 오신 초림 예수, 아기 예수로 오신 그분을 나심을 생각하면서 보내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그 절기 안에는 재림 예수에 대한 기다림이 녹아져 있습니다. 아기로 오신 예수께서 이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며 지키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림절과 그에 이은 연말은 우리 개인의 종말을 연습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종말을 연습하게 하는 말씀, 종말론적 삶을 살도록 초청하시는 말씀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초림은 베들레헴에서 몇 명만 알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사역, 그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승천 사건은 유대 땅 한 귀퉁이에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온 인류가 알게 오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소식이 여러분에게 복음입니까? 두려움입니까? 예수의 초림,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인 사람에게는 예수의 재림 역시 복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땅히 복음입니다. 세상에는, 아니 교회 안에도 예수가 오든 안 오든 상관없는 인생이 있고 예수가 오시면 큰일 나는 인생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처음 오실 때, 아기로 오실 때도 그러했습니다. 예수의 나심을 알고는 있었지만 오시든 말든 상관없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있었고 예수가 오시면 큰일 나는 헤롯도 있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라 해도 전혀 상관없는 인생이 있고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너무나 억울한 인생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속하십니까? 초대교회는 예수가 오시기를 애타게 기다려왔습니다. 사실 모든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예수쟁이들, 주님을 깊이 만나면 만날수록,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갈수록 이 땅은 나와 점점 맞지 않는구나를 알게 됩니다. 이 땅에 살고 있으나 나는 정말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구나를 만나게 됩니다. 이 땅에서 나는 최선을 다해 살지만 결국 나는 이 땅과 함께 갈 수 없음을 말씀 안에서 만나게 됩니다. 사탄은 우리의 시선을 이 땅에 머무르게 합니다. 이 땅의 삶에 더욱 집착하게 만듭니다. 마더 테레사를 세상에 소개한 것으로 유명한 영국의 크리스찬 언론인이 있습니다. 말콤 머거리지라는 사람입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가장 큰 재앙은 여기 이 땅이 집처럼 느껴지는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콤 머거리지는 이 땅에서 천년 말 것처럼 만년 살 것처럼 느껴지는 것, 이 땅이 나의 집으로 생각되어지는 그리스도인, 그것이야말로 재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육신의 집은 장막과 같이 무너진다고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절과 2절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이렇게 공동 번역으로 실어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들어있는 지상의 장막집이 무너지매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에 들게 될 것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세워주시는 집입니다. 지금 육신의 장막을 쓰고 사는 우리는 옷을 입듯이 <clears throat> 신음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스도인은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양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깨달을 때 도리어 이 땅의 삶을 힘차게 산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하늘에 마음을 둘 때, 나는 하늘에 천국의 시민권자임을 알 때, 하늘에 소망을 둘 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더 담대해집니다. 그리스도인은 내세에 대한 소망, 천국 소망을 가슴 가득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천국 소망, 내세에 대한 소망은 장례식에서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안에서도 내세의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들, 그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땅의 집은 무너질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세의 소망이 없는 그리스도인을 향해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 예. 고린도전서 15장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걸고 있다면
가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교회 다니고 있으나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오로지 현세의 복만을 구하고 이 땅에 시선을 두고 산다면, 내세의 소망 없이 산다면 우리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내세의 소망이 없다면 모든 사람 중에 가장 불쌍한 사람, 가장 가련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천국 소망이 없는 채 사는, 그래서 이도 저도 아닌 교회 다니는 멤버들이 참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배를 드린다고는 하지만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땅을 천국으로 만들어 달라는 기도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가 오신다는 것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교가 나가면 주님 지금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오지 마세요. 마치 첫 성탄의 그 밤처럼 빈방을 내주지 않는 세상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지금은 아닙니다. 오지 마세요. 여전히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더 이상 눈물이 없고 애통도 없고 곡함도 없는 곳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천국이 천국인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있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천국입니다. 예수 소망을 가진 자에게만 천국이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 소망을 가진 자에게만 예수의 다시 오심이 기쁨입니다. 예수를 그리워하는 자에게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모든 시대, 모든 교회의 기도입니다. 결국 예수로만 치유되는 세상, 예수로만 회복되는 세상, 그것을 인정하는 피조물들의 기도여야 합니다. 이 땅에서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를 맛보지 않은 사람들은 천국 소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천국의 의미가 없습니다. 진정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마라나타를 기도하게 됩니다. 저는 가끔 상상합니다. 주님을 만나면 내 평생 이 땅에서 그렇게 그리워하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면 그분이 내게 제일 먼저 무슨 말씀을 하실까? 내가 뭘 안다고 깨달아갔다고 하지만 결국 다 희미하게 안던 것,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듯이 다 선명해질 텐데 나는 그 앞에서 얼마나 많은 감격을 누릴까 상상해 봅니다. 사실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일반 성도로서 치과 전공의 이철규 씨는 오늘을 그날처럼이라는 신앙 에세이집을 폈습니다. 자신의 일상을 담아 일터에서 일어난 일들을 신앙인으로서 진솔하게 담아 책을 내신 겁니다. 오늘을 그날처럼. 저는 이 제목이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을 그날처럼. 여기서 그날이 과연 어떤 날일까요? 더 이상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는 그날, 그날이 우리에게 옵니다. 아무것도 되돌릴 수 없는 그날, 그날 앞에 우리는 서게 됩니다. 누군가에게서는 그날이 재앙의 날이 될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기쁨과 감격의 날이 될 것입니다. 고도를 기다리며, 사무엘 베케트의 그 작품 고도를 기다리며는 2차 세계대전 당시 남프랑스의 한 마을에 숨어 살면서 전쟁이 끝나기를 기다렸던 사무엘 베케트가 평화를 기다리는 마음, 그 자신의 상황에 빗대어서 인간 내면에 있는 보편적 기다림에 대해서 쓴 작품입니다. 사람들은 그가 살아있을 때 그에게 물었습니다. 고도가 누구입니까? 그때 사무엘 베케트가 대답했습니다. 그 물음에 그것을 알면 제가 극중에 썼을 것입니다. 이렇게 답한 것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작가는 본인도 고도가 누구인지 모른다고 답하고 관객의 몫으로 고도가 누구인지를 던져줍니다. 그 연극에 등장하는 두 사람처럼 때로는 즐겁고 설렘으로, 때로는 지루하게, 때로는 화를 내면서 기다리는 고도. 그렇지만 결국 올 것이라며 그 기다림을 포기할 수 없는 그 두 사람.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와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17년 이제 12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새 달력을 걸고 새 해를 또 새 날을 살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새 날 안에 종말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은 종말을 향해 갑니다. 최고의 새날은 종말이란 사건과 함께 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새로운 피조물이 되듯이 종말을 만나야만 진정한 새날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지금 오고 계십니다. 우리는 한 해를 보낼 때마다, 한 해 끄트머리에 설 때마다 주를 향한 기다림의 농도는 점점 더 깊어질 것입니다. 지난해보다 금년, 금년보다 내년, 점점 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기도를 진심으로 그리고 간절하게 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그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보다 좋은 것이 없으니 그 무엇보다도 예수가 좋으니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것을 가진다 해도 예수가 없으면 내게 의미가 없으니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사랑하는 여러분, 2017년 이 한 해의 끄트머리, 마라나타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기도가 될 것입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기도가 여러분의 존재 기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17년 마지막 주일 주님의 오심을 생각하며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이 땅에 아무리 좋다 한들 주님이 안 계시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아님을, 이 땅에 아무리 척박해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계시면 그것이 우리의 기쁨임을 고백합니다. 앞으로 더 깊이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